환하다 할 때 그것도 어감상 통하는 언어인데요. 어, 규, 규정할 수 없음, 무규정성. 그 거기 교회 뭐 몇 사람이나 모였냐 그러면 한 스무 명 모였나 할 때 한이란 말을 괜히 붙이는 것은 우리 괜한 언어 습관이 아닙니다. 그냥 정확히 알 수 없어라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럴 때 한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규정할 수 없어요. 이 한이라고 하는 말은 그래서 우리, 우리나라 사람들이 우주적 진리, 한국 사람들이 통찰하는 우주적 진리에 대한 가장 한국적인 언어예요. 이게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제, 아, 여기 하늘이란 말이 있고, 여기서 나온 말이 하느님이고 여기서 나온 말이 하나님 아니에요. 무엇이 맞다 틀리다 이렇게 그 논쟁하는 것이야말로 얼마나 유치한 일이겠어요. 다 똑같은 말이거든요. 우리말로도 어원적으로 다 똑같은 말이에요. 같은 어원에서 나왔죠. 그, 그, 그런, 그런 것, 이런 식의 내용들은 각종 고전들에서도, 음, 여기 동양의 고전인 장자, 아까 노자 일 장 일 절 읽었습니다만 장자에도 보면 자편에 지극히 큰 것은 밖이 없다 라는 말이 나와요. 지극히 큰 것은 밖이 없다. 어, 위지태일, 그것을 일러서 큰 하나라고 한다. 이게 사실 또 저희 장자, 중국의 장자식 진리의 표현입니다. 정말 큰 거, 진, 진리는 보편성이 있어야 되는데 정말 커요. 큰 그것은 정말 크다고 표현했죠. 지극히 큰 것은 밖이 없대요. 뭐보다 밖이 있다는 말은 그보다 더 큰 세계가 있다는 뜻이잖아요. 공간적으로든. 그러니까 밖이 없어요. 이 밖이 없는 지극히 큰 세계를 그래서 우리가 태일, 큰 하나라고 부른다. 태일, 큰 하나. 이 동양에서도 결국 하나라는 말을 가지고 숫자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가지 것들 중에 하나가 아니라 전체를, 지극히 큰 그 전체를 나타내는 언어를 사용해 왔지요. 범죄신론에서 얘기하는 신과 같습니다. 그것을 나타내주는 언어 이백구십삼 쪽인데요. 무소부재하다, 신께서 무소부재하다라는 말이 범죄신론적 신을 잘 나타내줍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사 절부터 육 절을 교재 인용했습니다. 아래 부분 혹시 어느 분 그거 한번 읽어봐 주시겠어요?
그리스도의 몸도 하나이며 성령도 하나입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당신의 백성으로 부르셔서 안겨주시는 희망도 하나입니다. 주님도 한 분이시고 믿음도 하나이고 세례도 하나이며 만민의 아버지이신 하나님도 한 분이십니다. 그분은 만물 위에 계시고 만물을 꿰뚫어 계시며 만물 안에 계십니다.
교회에서 많은 목사님들이랄까 많은 사람들이 이 구절을 인용하면서 그리스도의 몸도 하나이고 성령도 하나입니다. 어, 희망도 하나입니다. 주님도 하나입니다. 믿음도 하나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내심 뭘 주문을 합니까? 우리 교회 나와라. 이제 이런 식으로. 그리고 교회, 교회라는 데 나와야 되고 다른 데는 이런 거 없어. 이렇게 얘기하는 식으로 이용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근데 정말 낱말 이 하나를 나중에 또 뭐라고 표현합니까? 그분은 만물 위에 계시고 만물을 꿰뚫어 계시며 만물 안에 계십니다. 이 정말 낱말 그대로 솔직해야 하죠. 여기 하나라고 부른, 음, 하나라고 부른 이것이, 이것이 바로 그분이고, 만민의 아버지신 하느님도 한 분이라고 그랬잖아요. 한 분이라는 것이 바로 그분의, 그분의 이 아버지의 속성이죠. 아버지란 말도 이게 비유적인 표현이잖아요. 요새 같았으면 어머니라고 해야 더 와닿을 텐데 옛날 가부장적 시대니까 강력한 아버지라고 표현했는데 만물을 낳은 근원에 붙여진 이름이 바로 아버지예요. 예수가 자신의 신을 아버지라고 불렀을 때는 굉장히 그 추상적 원리로서만 아니라 인격적으로 체현하고 있다는 뜻도 되고, 모든 존재하는 것들, 자신을 포함해서 존재하는 것들의 근원에 대한 상상은 언제나 한 분이었다, 그런 뜻입니다. 그게 어울리게 살려고 하는 분이었다, 그런 뜻이 들어있는 거죠. 바로 이 하나라고 표현했던, 반복적으로 하나라고 표현했던 이것은 만물의 존재 원리를 설명하기 하는 최고의 언어입니다. 사람이 신을 어떻게 부르든 다양한 이 신 이름의 상위 개념 혹은 더 큰 범주가 여기 들어있는 거죠. 이렇게 놓고 보면요, 이백구십사 쪽입니다. 어, 유일신론, 일신론자들이 다신론을 굉장히 우상숭배하는 것처럼 얘기하잖아요. 이게 조금 질적 도약이 필요해요. 다시, 인류가 다신론적이지 않았던 적이 없어요. 아까 이제 구약 성경도 굉장히 다신론적이잖아요. 부족의 신들을 저마다 얘기했으니까. 지역, 지역의 신들을 섬겼으니까요. 그런데 범죄신론적 시각에서 보면 다신론도 우주 전체를 설명하는 하나의 양식이 됩니다. 왜냐하면 다를 제외하고, 아까 여기 원을 그리고 굉장한 다양성들이 여기 있죠. 요 다양한 것, 요 다양한 것들을 제외하고 전체를 설명할 수가 없어요. 다양한 것들 하나, 다양한 것들 하나하나는 전체를 설명하는 부분들이에요, 언제나. 그림으로 그리면요.
그림으로 그리면 이렇게, 음, 자, 이게, 음, 가령 뭐 기독교에서 여기 야훼라고 부른다. 좁은 의미로. 또 이, 이, 이슬람에서 알라라고 부른다. 불교에서 무슨 뭐 불성이라고 부른다. 뭐 대강 세 개만 그려놓겠습니다. 그렇게 놓고 보면은 기독교인들이 여기서 야훼라고 부르든 뭐 갓이라고 부르든 어떻든, 근데 이것도 영어로 하면 갓이니까 헷갈릴까봐 제가 이게 좀 아랍어, 히브리어로 그냥 적어놓은 거긴 한데요. 우리가 신을 야훼라고 부르면서 알라와는 차별적인 다른 어떤 것처럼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다신교적 상황 중에 최고신을 얘기하는 것이나 다름없어지잖아요. 그러면서 말은 유일신론이라고 그러면 모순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신을 야, 갓 또는 하나님이라고 하든 느님이라고 하든 그냥 신이라고 하든 어떻든지 간에 그런 언어는 그 너머의 세계를 지향해주는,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은 요거만 섬기고 이슬람은 또 이거만 섬기고 불교는 뭐 이거만 섬, 이 말만 섬기는 것처럼 여기 겨우 실선을 그려놓으면 곤란하다는 거예요. 이것을 넘어서는 어떤 세계, 이거나 이 장벽까지 이렇게 다, 아, 여기 실선으로 그리지 말고 점선으로 그려놓은 어떤 실제, 이, 이, 요것에 대한 고대 유대인들도 요것에 대한 이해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이해까지 도달해온 역사를 지금 보여주는 겁니다. 여기에만 머물면 어떻게 되나요? 이게 바로 다신론이죠. 근데 이게 여기에만 머문다면 다신론인데 이것까지 상상을 하는 순간 이게 이제 일신론이 되는 거예요. 이, 그리, 도식 이해가 되시죠? 어. 신이 한 분이라는 말은 내가 쓰는 언어보다 언제나 넘어서는 어떤 실제를 전제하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일부러 제가 점선으로 그려놨습니다. 근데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상상하는 거 하, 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확대하면 적극적으로 확대하면 바로 그 어떻게 부르든지 신은 그분은 음, 만물이 그분에게서 나왔고 그분으로 비롯되었고 그분을 위하여 있습니다. 라는 십일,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의 표현을 다 살리면은 이렇게 전체라고 표현해낼 수 있는 이런 것이 이제 좀 범죄 신론에 가깝다고 할 수 있어요. 엄밀하게는 통하는 말이기는 한데요. 어. 이게 오늘날 이런 유일신론자들이 다신론을 굉장히 거부하는 경향이 있는데요.